좋아, 좋아.
종국 형 때문에 안 된다니까.
야, 어, 되게 못해.
있었죠? 정확한 송구 있어. 정확한 송구라 그러시는지.
자, 야, 재석아.
유재석! 유재석!
재석아 지금 말루인 거 알지? 말루야, 말루.
자, 뭐 없나 우리?
광수야.
그냥.
너의 진 면목을 보여줘라.
보여주겠어. 내가 얼마나 무서운 투수인지 보여주겠어. 자, 플레이.
뭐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타임, 타임, 타임.
뭐예요 지금? 아, 심판, 엠파이어.
타임.
아, 이거 엠파이어 이건 뭐예요 이거?
타임.
아, 정말.
자, 플레이볼.
투수 하면 다 같이 롤롤 하면서 뛰는 거예요.
투수
롤! 롤! 야, 야, 그 다 던져! 야, 그 이거 맞추자는 거지? 아니, 이거 맞추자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
무조건 싸워.
우리 야구단은 화가 많아.
같이 던져야 돼.
투수 롤롤! 하나, 둘, 셋.
야, 공속에서 하나 찾았다. 야, 공속에서 하나 찾았어.
잠깐!
류현진을 지배하는 자! 류현진을 지배하는 자! 류현진을 지배하는 자. 야, 공을 고르면 돼, 지.
요게 낫나? 요게 낫나? 아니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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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좋다.
야, 그거.
아, 이거 탱탱볼.
야, 이거 좋다. 야, 이거다.
오케이, 저 탱탱볼.
야, 정말 세계적인 선수한테 이런 공을 정말.
웃겨, 웃겨.
오, 오.
피구냐? 야, 변화구가 되잖아.
형 치지 마, 치지 마.
동훈아 기다려. 동훈아 기다려.
야, 맞춰 잡어.
스트라이크 안 나오니까. 공 봐, 공 봐.
야, 형들이 잡을게. 걱정하지 말고. 야, 줘라. 딱 하나 줘봐.
야, 게리가 아웃시켰네.
잘했어.
아, 뭐야, 석진이 형. 야!
좋았어. 야, 좋았어. 이게, 야, 이게 맞춰 잡기 좋다니까, 저 공이. 플레이볼.
뭐 써야 돼? 뭐 쓸 거 있어?
추신수를 지배하는 자!
어?
어?
추신수를 지배하는 자!
어?
어?
뭘 집에?
뭐야?
아,
오케이.
뭐를 집에?
추신수를 지배하는 자.
뭐야?
야, 골라, 골라, 골라. 잠깐만, 뭐라지?
이게 뭔데?
아!
아니, 이거 좋다.
야, 탁구치를 재밌다, 탁구치.
아니, 이거 좋다.
아, 이거 어떡해.
아니, 아니야, 형, 이거 많이 나가.
아, 이거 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많이 나가나?
아, 저걸로 쳐야 돼?
아니, 이거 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이거? 말라는 거예요.
아, 그래?
아, 이거 말라는 거예요? 몰랐어요.
우산으로 쳐야 돼?
다둥이 방망이요.
조금 많이 나가지.
아, 다등이 방.